변화의 가능성이 있어?
그래서 나는 아, 처음에
그 가능성이 열어두는 건지 그게 조금 궁금해.
그, 그건 이제 모르는 거기는 하지 사실은 뭐.
아, 아직 당, 당,
왜냐면
어? 아! 야, 여지 안 줄 줄 알았는데 종규도 여지를 주네요.
오늘 오늘 어땠어?
오늘? 나 되게 재밌었거든, 정말로.
골프 데이트?
재미, 진짜 재밌었는데 너무 나 혼자 재밌었던 것 같아가지고 되게 미안했어.
나는 사실 골프 자체가 잘 치, 물론 잘 치면 더 좋은데 즐겁게 하면 그만.
음.
근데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 그래서 보기 좋았어.
아, 나 좋아해. 좀 움직이고 싶었어. 약간.
음, 답답했구나.
음.
나도 그런 느낌이었어.
나 궁금한 거 있어.
뭐?
왜 골프를 택했어? 그냥 단지 취미여서?
아니, 어...
너가 있어서.
너가 있어서.
대답, 대답 잘해야 돼.
솔직하게 말하면 난 내한테 내 기준에는 처음 한 사람이어서.
아, 그치.
그리고 어, 좀 더 편안하게 뭔가 편안한 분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도 사실 있었어. 그래서 택했던 것 같아.
음.
잘한다.
아우, 기원은 좀 자신감 생기네.
음, 그래, 자신감 되게 없어 보였었는데.
네.
그랬구나. 나 똥촉이었나 봐.
<laughs> 뭘, 뭘 짚었길래 그러지?
아, 그러게. 나 촉이 안 좋았네.
어.
규원 씨는 코스를 보고 찍으셨고, 민성 씨는 살짝 긴가민가 하지만 저를 보고 찍었나 하는 생각을 들었, 했습니다. 나는 솔직하게 여기 왔던, 나는 세아 씨한테 관심이 있었다고 생각을 했어.
음.
근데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골프를 좋아해서 그냥 여기 왔구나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어.
음. 이- 내가 이분은 너무 마음에 들지만 나는 골프가 너무 좋아.
그게 아니야. 어, 어.
<laughs>
진짜 그럼.
뭐야, 내가 난 골프 얘기 그렇게 안 했는데.
그래가지고 난 당연히 나한테 없는 줄 알았어.
아, 그래?
음.
음.
이래서 대화가 필요한 거야.
와, 근데 진짜 예전에 대화했을 때랑 온도차가 엄청 다르네요. 지금은 엄청 편해졌어요.
귀엽다.
연애를 할 때는 보통 자주 만나는 편이야?
난 솔직히 되게 자주 만나.
어.
그러니까 나 의무적으로 만나는 건 사실 원치 않아. 근데 이 사람도 나를 만나고 싶고 나도 이렇게 보고 싶으면 만나는.
음. 음.
근데 내가 그런 연애를 한 게 너무 옛날이거든?
<laughs>
그래서 지금은 어떨지 좀 모르겠어. 너무 옛날이고 그때는 좀 나도 어렸었고 하다 보니까 맨날 만날 수 있었지.
음.
근데 지금은 사실 그렇게 하기 조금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음.
내 상황.
음. 여기서 그 네 명이잖아, 남자가.
음.
궁금한 사람들이 있어? 궁금한 사람들이 있어? 지금 이틀 차가 이제 끝났는데.
어, 나 있어.
어, 있어.
음.
몇 명 정도 돼?
음, 두 명?
두 명.
음.
대충 알 것도 같고 헷갈릴 것도 같고.
음.
그 두 분 얘기해 줄 수 있어?
오, 오,
오늘 오 좋네. 기분 적극적이에요.
궁금하지?
음.
종규는 알고 있고 규훈 아니면 민서일 것 같아요.
지금 알아보려고 하는 단계니까. 그러니까 뭔가 아, 이게 쉽지 않네. 말할 수 있는 부분도 제한적이고 벌써 이제 이틀이 끝났고.
어, 그래, 이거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나는 이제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남았다 생각했는데 얼마 안 남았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끝이야.
음. 음.
어. 그거 얼마 안 남았더라고.
벌써?
삼 일밖에 안 남았어?
그랬어. 내가 사장님 불러줄까? 불러줄까?
그래요. 고마워요.
오.
오.
와. 이런 거 좋다, 엠지들.
멋있다. 저럴 수 있는 거지.
어.
세아싱 가볼래요? <laughs>
규, 규, 규.
아, 와서 말한 게 아니라 불, 불러달래서 가는 거예요?
어, 견제한다.
내 여자를 오라가라 해?
아니, 그냥 제가 불러준다 했어요. 네.
음, 마음이 안 좋아.
신경 쓰이죠.
나 잘했지였는데 이제 가버렸네.
어. 세아 급 식었어.
응, 식었어, 맞아.
지금 식었어.
심란한 거지.
어, 얼굴에 표정이 다 나오는데.
종규가 애가 있고 세아가 없는 것 같죠?
그치.
아.
어때요? 뭔가 아, 근데 이제 사실 뭔가 막 물어보기에는 이미 뭔가 대화를 하고 계신 분이 있어서 그쵸? 그래서 음, 대화를 따로 해보자고 얘기를 할까 사실 조금 망설였어요. 오늘.
음.
그리고 뭔가 좀 얘기가 진전돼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그런 것들 오히려 그래서 머뭇 망설이다가 반대로 좀 궁금해졌어요.
음.
정말 그런가? 확인은 그래도 확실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야, 여기서 세아의 마음도 알 수 있겠다, 우리가.
근데 왜 알아보고 싶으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어, 저도 첫인상 선택을 세아님으로 했어요.
어, 진짜요? 음. 이유는 여쭤봐도 돼요?
네, 어,
아, 이쁘다고 이쁘다고. 아, 정말.
어, 등장하셨을 때 마지막에 오셨잖아요. 음. 그, 그, 딱 그 이미지가 너무 좋아 보였어요.
아, 진짜요? 감사, 감사하네.
그래서, 그래서 아, 저분과도 기회 되면 얘기를 꼭 해봐야지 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음. 음. 궁금하신 부분은 그 제가 대화하고 있는 분과 진전되어 가고 있는지가 궁금하신 거예요?
어, 뭐 그게 혹시 부담스러우시면 혹시 뭐 좀 염두하고 계신 사람들이 있는지 또 뭐 그게 그건가? 네.
어, 또 똑같은 질문 아니에요?
근데 사실 그게 제일 궁금한 거 아니겠어요?
아, 그래요?
여기서?
그치 그치 나도 궁금해.
난 어때? 이 말이 못한 이제 그 말을 못하니까.
음, 내가 들어갈 자리가 있을까요?
음.
좀 더 대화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갖고 있어요?
음, 음.
누구랑?
누구랑?
어, 여지를 열어주는 건가?
음.
모르겠어요. 저는 좀 저를 좀 편하게 해주고 남자답게 먼저 좀 리드해주는 사람을 좀 선호하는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음, 생각하시는 그 분이 좀 그렇게 먼저 딱 그냥 방에 와서 먼저 해주셨어가지고 뭐 또 대화를 해보니 좀 대화가 잘 통하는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조금 <laughs> 더 다가오기 힘드셨나?
음. 음. 그렇죠 뭐. 근데 그거는 뭐 어쨌거나 제 문제고.
음. 아니 뭐 문제라기보다는 뭐 규현님 입장에서는 맥주 데이트를 할 때 먼저 사실 용기 있게 얘기해 주신 건데 타이밍이 어긋났었던 거지 그게 문제라고 생각하시지 마세요.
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음.
예. 오늘부터는 그렇게 생각하는 걸로.
그렇답니다. 음.
아,
음.
어, 힘드네.
어? 여기 뭐야?
둘이 남았네.
근데 뭔가 얘기를 들어보면
음.
뭐 모든 분이랑 얘기를 해보진 않았지만 뭔가 우리가 되게 확실해 보이는 그런 관계들이 좀 사람들 되게 좀 어렵게 만드는 부분이 있나 봐.
음. 음. 음.
뭐야? 우리 좀 더 열어주자는 얘긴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내가 생각을 못 했던 거지. 응. 아, 근데 되게 독차지한 것 같은? 응. 그런,
왜 어떤 얘기를 들었길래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어, 말을 해도 되는 부분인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음, 새봄 씨도 오빠를 뭔가 첫인상으로 찍은 것 같다고 느끼고 있거든.
음. 음.
응. 그래서 규현님도 약간 좀 그랬다고 얘기를 하고 나한테.
음.
응. 그리고 또 룸메이트니까 뭐.
음.
제가 그렇게 내가 생각했던 거였어, 그냥. 여기서는 결과적으로 내가 표현을 안 한 방법이 없는 건데, 음, 내가 저 사람이 가나 안 가나 기다려줘야 되고, 저 사람이 하면 내가 해야 되나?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는
맞아, 나도 그런 뜻은 아닌데, 음, 그냥 마음이 그냥 불편하다, 그냥 이, 이런 거지 뭐.
나는, 어, 어,
그냥 감정 호소.
이게 그런 거죠. 약간 새봄의 마음을 전하면서 종규 마음을 살짝 떠본 것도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아니 완전 있었지.
네. 음, 음, 음.
없잖아 있는 게 아니라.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어떻게 내일 뭐 데이트를 <laughs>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안 돼.
하면 안 된다고요?
아?
둘이 데이트를 하면 안 된다고요?
아니, 아니. 내일 데이트 해야지.
네. 내일 일 대일 맞을까요?
응. 일 대일이면 좀 좋겠다 생각했어, 나는.
내일 골 때려진 않, 어, 잠 못 자겠다, 내가 벌써.
왜?
도장 보고 자야 될 것 같은데.
도장?
어.
도장을 보고 자다니?
도장을 만약에 갖다 주고 내가 찍어야 되는 거면 어떡해.
응.
빨리. 한 칸밖에 자리가 없는 곳일 수 있잖아. 잠 못 자겠네, 오늘. 여섯 시 일어나 자봐야겠다. 이뻐?
어?
아,
아!
어? 어?
아!
어? 야하오!
그래, 이쁘단 말 하면 끝난 거 아니야?
어.
여자 입장에서.
근데 규현이한테는 듣고 싶었는데 못 들었어. 왜 저한테 호감이 있는데요? 했는데 종규처럼 이뻐 이걸 안 해.
음, 이뻐 컸어, 이뻐.
요게 듣고 싶었던 거야.
음, 이뻐 컸어.
이뻐?
아, 참.
미인, 아, 진짜 미인이야. 어.
오.
아, 참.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맙네.
응? 뭐라고?
<laughs> 어?
뭐라고?
아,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맙다.
아, 사실 근데 우리 내일 도장 찍는 거 큰일 났다. 도장 누가 찍고.
다섯 시 십 분이네. 이제 가서 자자.
음, 자야 되는 거 맞는데
여덟 시 반에 일어나서 씻어.
안 될 것 같은데.
왜?
제가 여덟 시 반에 일어날 수도 있잖아.
너가?
같이 방 쓰는 사람이.
야.
잠은
일단 자.
죽어서 자면 되는 거니까.
잠은 죽어서 자는 거죠.
아, 사랑할 때 잠 안 잔다.
아, 잠이 안 와요. 저도 사랑에 빠지면 잠을 안 잤었거든요.
그럼
요즘엔 숙면을 하지만 음, 옛날에 진짜 잠 안 잤어.
세아는 얘기하면서 종규가 더 좋아지겠다.
그러니까.
응.
아, 내가 대화를 유일하게 안 해본 사람이어가지고 어, 좀 대화를 해보고 싶었거든.
응. 아, 어. 어.
바라보는 쪽에 핀을 딱 꽂았어.
뭔가 제일 대화해보고 싶었어.
아, 그래, 궁금했구나.
응, 응.
음.
응. 이상형이 어떻게 돼?
어, 나는 내가 좀 아무래도 좀 밝고 이러다 보니까 좀 나보다는 좀, 좀 차분하고 좀 그런 게 좀 더 선호하는 편이기도 하고.
음, 음, 음. 나는 진짜 딱 이런 성향이 좋거든. 약간 조금
아,
오.
나는 진짜 딱 이런 성향이 좋거든. 약간 조금
아,
잘한다.
오, flirting 제대로 들어간다. Flirting.
딱 얘기하네, 그냥.
음.
그 나는 솔직히 이제 다른 것보다 일단 좀 우선순위가 좀 재밌는 사람이 좋거든.
아, 나 재밌나?
응. 너무 재밌어.
아, 그래?
어, 너무 웃겨.
<laughs> 어떤 게 웃기지?
아, 다 웃겨.
잘 모르겠네.
아니, 물론 이게 외모도 당연히 출중하신데 막 진짜 못생겼는데 웃긴 사람과 잘생겼는데 진짜 노재미인 사람이 있잖아.
음, 음,
그 나는 무조건 그래도 재밌는 사람이 좋거든.
음.
그만큼 나는 그걸 좀 중요시를 하게 돼갖고 재미.
아, 나 진짜 웃긴지 모르겠는데. 내가 못 보고 잘 모르겠.
아, 이런 게 오히려 더 웃겨.
아, 그래?
어,
그 정도면 거의 웃기게 생긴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 있어.
이어서?
음,
아.
떨려 떨려 지금 다.
약간 나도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어, 내가 관심, 내가 좋아하는 걸 더 중요해? 아니면 상대가 나한테 관심을 이렇게 있는 게 더 중요해?
나는 내, 내 위주야.
음, 음, 음,
내가 좋아하고 그래야지 좀 많이 약간 챙기는 타입. 받는 것보다 주는 걸 더 좋아해, 나는.
음.
내가 좋아해서 만나는 거야, 결과적으로는.
어, 되게 <laughs> 의외다.
어,
저 새봄은 자기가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하고 싶어서 물어본 것 같아요. 음.
사실 아, 몰, 전혀 몰랐어. 어, 전혀 몰랐고 그런 어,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걸 몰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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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는 사실 이제 그 투표를 했잖아.
음.
이렇게 했거든.
아, 이거 몰랐어, 몰랐어.
음, 음, 많이 받았을 거야.
어.
내가 볼 때는 그래. 음, 음, 많이 받았을 거야.
아, 그래?
근데 온도차가 있다, 진짜.
음, 근데 좀, 그래도 이제 좀 마음이 가는 분이 이, 있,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이제 변화의 가능성이 있어?
그래서 나는 아, 처음에
그 가능성이 열어두는 건지, 그 조금. 그-
그, 그건 이제 모르는 거기는 하지, 사실은 뭐.
음. 아, 아직 당, 당,
왜냐면,
어?
야, 여지 안 줄 줄 알았는데 종규도 여지를 주네요.
그건 모르는 거지는 근데
그냥 매너인 건가?
매너, 매너 같아요.
어.
변화의 여지가 없다고 하면 너무 매몰차지 않아?
아니, 그래도 지금 좀 마음이 있는 사람한테 갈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근데 약간 이거는 완전히 여지를 주는 거잖아요.
나도. 그치. 너무 여지를 너무 많이 열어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직 당, 당,
왜냐면 내가 뭐 다 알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기도 하고, 그다음에 오늘 뭐 어떤 거에 대한 공개도 이제 들어갈 테고 하다 보면 또 많은 것들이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어, 어, 그치. 맞아. 근데 그것도 그렇긴 하겠다. 당연히 근데 바뀌겠지.
어, 그런 전혀 모르는 거지.
음,
만약에 만약에 어 내가 이십 살 많다고 저 예를 들어서 <laughs> 그러면 완전 생각이 또 달라질 수 있잖아. 이게 그, 아 그래?
아닐걸? 왜냐면 나는 솔직히 나이는 좀 잘 안 봐.
어,
새봄이는 완전 직진이네?
뭐 나보다 막 스무 살이 많다 했는데 그 나이대로 안 보이면 괜찮잖아. 근데 뭐 그래 보이진 않으니까 또 막 나이가 막 사십 대로 절대 안 보이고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여기에서 다 나이가 다 비슷한 것 같더라고.
그래?